일 번 매트 사십칠 번 경기 황준성 선수, 에릭 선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할게요.
안내 말씀드립니다. 매트 삼 번에서 십이 번까지, 삼 번에서 십이 번 매트에 경기가 재개될 예정입니다. 각 매트 스태프분들께서는 매트 앞에 대기해 주시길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. 삼 번에서 십이 번 매트의 경기가 재개될 예정입니다. 각 매트의 스태프분들께서는 매트 앞에 대기해 주시길 바랍니다.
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. 이정필님, 왕성일님, 박정훈님, 안재선님, 김정훈님, 조환희님 삼 번 매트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한 시부터 경기가 진행되오니 이정필님, 왕성일님, 박정훈님, 안재선님, 김정훈님, 조환희님 삼 번 매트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블랙 어덜트 남성부 마이너스 팔십팔 점 삼 체급의 이형석 선수, 이현래 선수 시상대로 나와주시길 바랍니다. 이형석 선수, 이현태 선수.
아, 잠시만요. 잠시만요.
이거 이거 배터리 충전기 있어요.
아, 저, 심판님 잠시만요.
여기 없다는데.
아, 그래요? 잠시만. 일 번 매트 사십칠 번 경기 에릭 선수 submission 승입니다.
잠시 후 삼 번부터 십이 번 매트 경기가 진행됩니다. 해당 경기가